하나, 둘, 시작.
안녕하세요, 센텀피플입니다.
안녕하세요, 센텀피플입니다.
여기 소개 한번 잠깐만 해주세요.
그 사무용 가구, 뭐 책상, 책장, 뭐 이런 수납장들, 또 많은 제품들을 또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전시를 해놨습니다. 보여드리고 만져보시고 앉아보시고 누워보시고. 누울 때는 없고요. 예, 눕지는 마시고.
3층이에요?
이제 전주의 서신동에 있는 이편한 세상이라는 아파트입니다. 평형수는 48평이고요. 확장 공사를 포함하고요. 이제 부분 샤시까지 포함한 전체 공사로 진행을 했고요. 저희가 뭐 썼던 자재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블로그에서 자세하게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시공 전 이제 저희가 실측 상담이라고 하는 것들을 했을 때, 저도 이제 이 연식대가 대부분 이제 체리 색상을 많이 쓰는데, 이편한 세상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밝은 이제 오크 계열을 좀 기존에 이제 사용하고 있었더라고요. 이제 현관입니다. 이제 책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이트 계열의 골드 포인트를 줬고요. 이 현관장 같은 경우에도 하단이 띄워져 있는 행잉형 신발장을 사용을 했고, 형태는 뭐 이제 모던, 색상은 화이트, 텍스처라고 얘기하는 질감은 무광.
모던.
뭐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손잡이의 모양이 따로 있다면 저희가 이렇게 이제 원하시는 손잡이로도 이제 시공을 이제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이런 슬림 중문들을 이제 많이 선호를 하세요. 요즘에는 이게 알루미늄 프레임에 뭐 도장이나 또는 wrapping이 되어 있는 이런 이제 얇은 프레임의 중문들을 또 선호를 하십니다. 혹시 여기서 딱 봤을 때,
어? 9mm 문서.
그렇지, 9mm 문선을 사용을 했습니다.
<laughs> 많이 늘었어.
네, 그렇죠.
우리 PD가 <laughs> 많이 늘었어.
아주, 예. 모든 도어들이 9mm 문선을 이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어요. 저희가 이제 문을 시공을 하게 되면 이 문틀 테두리로 문선 몰딩이라고 하는 6cm짜리 몰딩이 보통은 시공이 되는데, 지금 사진 보시면 굉장히 얕게 돼 있어요. 이게 실제 9mm예요.
이만큼.
네, 진짜 얇아요. 그래서 이 9mm MDF로 문틀을 만든 다음에 여기에다 필름을 싸요. 그래서 깔끔하게 여기서 만약에 한 단계 더 발전을 한다 하면은, 그렇죠, 무문선 또는 요즘 히든 도어, 그렇죠, 요즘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천정 몰딩도 마이너스 몰딩으로 얕게 들어갔고, 걸레받이 같은 경우도 화이트 색상으로 같이 주니까 몰딩이 있는 듯 없는 듯.
전체적으로 한 톤이니까 안쪽에 가구나 가전 같은 거 넣는 재미도 있겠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바탕 베이스 컬러는 그냥 죽입니다. 화이트나 모노톤으로 그냥 죽이고, 가구나 조명 이런 걸로 이제 보통 색깔을 죽이거든요.
죽이지. 죽여버려.
그렇죠. <laughs> 바닥은 색깔을 좀 줬어요.
<laughs>
20평대나 30평대 초반 같은 이제 중저평형대 같은 경우에는 좀 넓어 보이는 거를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바닥 색상도 밝은 쪽으로도 이제 많이들 권유를 해드리는데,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48평이에요. 어느 정도 이제 평형대가 있다 보니까 다 화이트면 우리 집이 너무 떠 보여요. 그래서 이 바닥 색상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약간 베이지 컬러에 가까운 이제 우드, 이제 마루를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첫 번째 아트 월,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 주방으로 넘어가는 아치 게이트.
라운드 문선?
그렇죠, 그렇죠. 라운드 시공이라고도 하죠. 스마트해 보여야 되기 때문에 아치 게이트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타일로 시공을 했어요. 근데 타일인데 이게 600에 1200짜리 타일이에요. 근데 보통 아트 월은 무매지 시공을 합니다. 매지 없이 그냥 깔끔하게. 그래서 약간 이제 대리석 같은 느낌의 이제 포세린 타일로.
주방은 폴리싱 깔았네요.
네, 그래서 주방하고 이제 거실하고 좀 바닥재를 다르게 했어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번에 확장 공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샤시 바깥쪽으로 이렇게 뭔가 가림판 같은 게 이렇게 이제 지나가요. 이게 이제 뭐냐면은 방화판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관할 시청이나 구청에 이제 행위허가 증명서라는 걸 받아야 돼요. 그래서 그쪽에서 확장 공사를 해도 됩니다라고 이제 오케이 사인이 나와야 저희가 이제 이 공사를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아랫집과 우리 집으로 불이 넘나들 수 있는 것들이 더 가까워져요. 발코니는 탈 게 없어요. 이제 실내가 되면은 뭐 도배도 할 것이고 마루나 장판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이제 불이 났을 때 연소할 수 있는 자재들이 많아지거든요. 밑에 집과 우리 집 사이에 이 이제 뭐 슬라브 단차가 몇이 나오는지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이 방화판을 이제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방화판이 들어가야 돼요. 확장 공사를 하시면. 예.
그쵸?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이따가 보실 건데 뭐 작은 방 같은 경우 밑에서 많이 올라가 있는 샤시, 짧은 샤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벽이 있기 때문에 방화판을 시공을 안 하셔도 돼요. 뭐 발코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특별한 거는 없고요. 저희가 이제 바닥에 패턴이 들어가 있는 타일과 이제 벽면 같은 경우에는 탄성 세라믹 코트라고 하는 이제 코팅 페인트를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탄성 코트를 칠하면 곰팡이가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기죠?
그렇죠, 생겨요. 이거는 이제 아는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제 뭐 크랙을 통해서 이제 스며드는 이제 누수, 이제 그런 이제 습기 때문에 생기는 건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렇지, 그렇지.
환기. 예.
네. 탄성 코트가 작은 돌가루들이 있어요. 그래서 반짝반짝 빛나 보이죠? 고온에 가열을 한 돌가루들이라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더 괜찮다는 거지, 얘가 완전 이제 뭐 방수를 한다거나 곰팡이가 안 쓴다거나 그런 것들이 아니니까 관리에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주방 쪽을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오, 이거 깔끔하게 잘했다.
네, 이거 이제 그 코너장을 반대로 돌려가지고 예, 밖에서 사용할 수 있게 좀 이렇게 시공을 했고요.
테라조 타일이죠?
네, 테라조입니다. 300에 600각 테라조 타일 사용했습니다. 이제 안방 이제 E0 등급의 이제 친환경 자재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인트 조명까지 같이 이제 도어 센터 맞춰가지고 다운라이트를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고요.
도배도 좀 베이지 톤으로 잡았네요.
네, 도배가 이게 이 색상이 약간 베이지면서도 이렇게 핑크핑크한, 예, 좀 달달한 칼라 제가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우더 룸 쪽으로, 예, 왜 우리 약간 솜사탕 맛 날 것 같지 않나 약간?
달달하대.
<laughs> 파우더 룸 같은 경우에는 붙박이장에다가 화장대 개념이지만 서랍장으로 이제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벽면에는 거울 달아드리고 이제 하부에는 이제 예, 제작각으로 이제 서랍장.
실용적인 것 같아요.
예, 안방 욕실인데요.
오,
첫 번째 60cm, 60cm 테라조 타일 사용했고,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좋아하시는 졸리컷 시공했습니다. 졸리 비싸요.
졸리 좋아.
힘들었어요. 세면대 같은 경우에는 잡철 공사라고 해서 이제 각파이프로 저희가 미리 이제 형태를 만들어 놓고 금속 판을 붙인 다음에 그 위에 타일을 붙였어요. 일반적으로 SMC로 되어 있는 흰색 욕조가 아니고 그 벽돌로 쌓아가지고 저희가 타일로 똑같이 마감하는 조적 욕조로 사용을 했습니다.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어떤가요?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네, 이것도 이제 조적 쌓아가지고 예, 오픈 선반 형태로 이렇게,
저기 목욕탕 간 것 같은 느낌.
네, 목욕탕이에요. 지금 이제 거울 같은 경우도 이제 조명 거울 시공해드렸고, 이제 수전이나 액세서리류들은 이제 블랙 컬러로, 밖에 있는 공용 욕실이고 여기는 이제 부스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그 아파트 구조 자체가 오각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끔 부스도 이제 빗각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이제 원하시면 저희가 이제 직각으로도 이제 붙여가지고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이방인데 이 방도 이번에 확장을 했어요.
오.
이제 벤치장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아이들이 좀 이쪽에서 앉아서 뭐 책도 볼 수 있고, 또는 여기 이제 뭘 올려놓을 수도 있는 수납장 형태로 이렇게 장을 제작을 해드렸고요. 기존에 있는 이제 붙박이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도어 갈이해서 이제 도어를 이제 디자인을 바꿔드렸고요. 여기는 창이 이렇게 높게 돼 있으니까 확장을 해도 저희가 방화판이 필요가 없어요. 처음에는 아예 그냥 모양이나 패턴이 있는 포인트 벽지로 갈까 했는데, 또 아이가 또 크고 나면 나중에 또 도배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서 약간 이제 심플하면서도 좀 변화를 줄 수 있도록 이제 투톤으로 이제 시공을 해드렸어요. 뭐 나머지 방들은 이제 뭐 시스템 에어컨하고 저희 이제 뭐 도배, 마루 이렇게.
깔끔하면서도 이제 질리지 않는 그런 이제 모던 화이트 컨셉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확실히 선택과 집중을 잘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비용적인 측면에서.
이제 고객님들도 이제 어린 아이가 있는 젊으신 이제 부부세요. 그래서 이제 자재 고를 때 굉장히 센스 있게 잘 골라주셨어요. 예, 저희랑도 이제 이게 소통이 잘 돼가지고 이제 현장이 예쁘게 잘 이제 시공이 됐던 현장입니다. 금액 얼마 정도 나왔을 것 같으세요? 거의 다 비슷하게 맞추셨어요. 이제 7천 이제 초중반 정도 예산이 이제 들어가 있는 현장입니다.
작년인 걸 감안했을 때 올해로 오면은 또 이렇게 계속 단가들이 오르니까 지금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더 늦기 전에 빨리 방문을 주셔야 한 푼이라도 저렴하게 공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작년이 단가가 이제 올랐죠. 예. 지금 원자재가 안 들어와서 지금 뭐 철근, 유리, 나무 다 올라요. 지금 너무 비싸서 저희도 이제 힘들어요.
그러면 나는 큰 평수를 했으니까 작은 평수를 해볼게요. 자, 해보기 타임. 20평대는 크게 두 가지 형태의 집이 있어요. 방이 2개짜리가 있고 3개짜리가 있어요. 전주 서신동에 있는 한일동화라는 아파트예요. 이게 24평짜리 아파트고, 현관을 보시면 뭐 30평대나 40평대들은 중문을 많이들 하세요. 20평대는 중문을 하시기가 조금 꺼려져요. 우선은 현관 자체가 거실이랑 일체형이에요. 여기다가 중문을 딱 달게 되면 어떤 고객님은 이런 말을 하신 적도 있어요. 집에 전화부스가 있다.
여보세요?
<laughs> 이렇게 딱 전화부스가 있다. 이렇게 너무 답답할 수도 있다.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바로 앞에 욕실이에요. 이런 식의 내용들 때문에 실제로 이제 중문을 선호를 하시는 분과 아예 좁아 보이니까 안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대립을 해요. 이때 당시는 바닥에 이런 헤링본 스타일이 되게 유행을 했었었고요. 네이비 색깔 톤들이 좀 유행을 했었어요. 좌측 보시면은 파티션을 하나 세워놨어요. 근데 보통 파티션 안에는 뭐 유리를 넣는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많이들 구성들을 하시는데
아, 유리를 지금 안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아, 학교 갔다 와가지고 그냥 다녀왔습니다. 가방을 이렇게 딱 던지면 되겠네.
그 옆으로 이렇게 딱 던져버려야 되지.
그거는 너무 버릇이.
근데 20평대도 전체 확장을 해야 되나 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셔요. 주방 쪽을 확장을 했어요. 뒷베란다 쪽을 확장을 함으로써 냉장고나 이런 추가적인 제품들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들을 확보를 해주고, 등박스를 하나 만들더라도 보통은 이제 아트 월 자리나 소파 자리 쪽에 많이 넣는데, 보시면 이제 위에 T5로 간접등을 쏴주고 밑에다가 이제 할로겐으로 이렇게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게 잡아줬죠.
음,
그럼 여기다가 이제 사진이나 그림 같은 거 걸어 놓으면은 또 다른 식으로 이쁘겠죠.
음,
그냥 식탁 일체형. 싱크대 연장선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 있지만 식탁으로도 쓰실 수 있게 비용도 훨씬 저렴하게 들어갈 것이고 용도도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가스관이 무조건 노출을 하셔야 돼요. 가스관을 가려놨다가 그쪽에서 샌다거나 무슨 일이 발생을 해버리면 다 가려져 있으니까 나중에 일이 커져서야 나타나게 되겠죠. 지금 사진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이렇게 홈을 파서,
이거 벽은 우리가 친 거예요?
이거요?
네.
원래 있던 벽이에요.
아, 원래 있던 벽이에요?
네, 원래 있는 벽인데 근데 앞에 이렇게 우수관이 지나가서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오히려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딱 여기 세탁기 자리다 하고 이제 자리를 만들어준 것 같아서.
그죠? 예. 여기다가 이제 세탁기장 이쁘게 짜도 괜찮죠. 근데 이때 당시엔 그런 게 없었어요.
인테리어 과도기네요.
네, 과도기.
그러니까 예전에 했던 거를 보고 있으면 변하던 과정에서 이런 불편한 점들이 있었구나, 이런 것들을 또 알게 돼요.
그러니까요. 사는 거 남색.
남자 남자한 집이에요. 네, 남자 남자한 집.
남자 남자.
남자 고객님이 다 고르신다 그러면 이런 느낌이 나오시는 거예요.
그러셨나요?
왜?
저는 약간 이제 러블리 달달하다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남자. 와, 끝.
네.
우리 그 센텀피플 영상 보면 저희 거 한두 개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꼭 이제 VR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이거 오오오오 오, 저, 오, 겁나 신기하다. 저희 바닥, 저, 오, 오, 대박.
<laughs> 네, 오늘도 저희가 이제 열심히 준비해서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어봤고요. 이제 여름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금방 또 명절도 돌아오고요. 그래서 남은 여름 또 지치지 않고 일단 오늘 이렇게 저희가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 또 다음 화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돈 주고 사야 돼? 뭐야, 이거
구독과 좋아요,
뭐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네. 고객님하고 통화하셨어요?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니에요. 뒤로 가기 누르세요.
VR이 아닌데?
뒤로 가기.
찾았다.
뒤에도 돌아보시고 위에랑 천장 아래랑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 오, 대박. 진짜 있는 것 같아. 와, 대박이다. 와, 이거 대박이다. 나 이 정도 퀄리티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 집에 이런 거 있으신 분들 꼭 쓰고 한번 봐보세요. 아니면 오시면 제가 아까 우리 PD 양반이 얘기했던 것처럼 잘 배워가지고 제가 알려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